자, 오늘의 얌얌이로는 이제 이게 울타리 없는 만두집이라고 제가 어렸을 때는 그거 자주 먹었던 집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왕만두하고 김치만두, 군만두, 그리고 까베기 이렇게 잘 먹을게요, 여러분. 자, 어서 들어오시고요. 근데 이게 김치는 되게 약하더라고. 다 터지려고. 대장. 그냥 김치 같은 경우에는 평타는 치는 것 같네요. 군만두. 근데 거의 이 집은 군만두를 튀기듯이 안 했네. 약간 익힌 정도. 기름이 들어가서 그런지 맛은 더 있네. 그리고 <clears throat> 왕만두 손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한 입 컷 가능하신 분 있어요? 이거 한 입 컷 진짜 힘들겠다. 돈 못 버시나 양이 너무 적네요. 그런 소리 하지 말고 풍선이나 쏘세요. 예? 예? 저는 가능해 보인다고요? 무슨 소리입니까? 저 힘들어요. 저 생각보다 입이 안 커요. 왕만두 괜찮네. <clears throat> 이게 뭔 도너츠지 이거? 찹쌀 도너츠인가? 어? 이건 만들었는데 좀 된 것 같아요. 찹쌀은 좀 단단해졌어. 찹쌀 도너츠 같은 거는 이제 바로바로 튀겼을 때 먹어야 맛있는데. 까베기.
꽈배기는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인데 바로바로 튀겨줘야 되는데 이런 건. 도너츠가 좀 시간이 좀 흐른 것 같아. <clears throat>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한 4, 5천원씩 하겠죠. 4,000원 정도? 단무지는 많아요. 요만한 거 4개 줬어요. 요만한 거. <clears throat> 중국집보다 훨씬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근데 김치는 이거 터지니까 극혐이네 이거. 거기서 너무 찜통에서 오래 있었나봐요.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때만 눌러주세요. 찹쌀. 바로 튀겼을 때 먹으면 꿀맛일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만두랑 꽈배기랑 무슨 조합이지? 만두집 조합이지 뭐. 만두집에 가면 이제 꽈배기도 같이 파는 집들이 있거든. 도너츠나.
<clears throat> 이게 한 입에 들어가나? 큰데 이거. 응? 들어가네? 들어가는구나. 아니, 저 매크로 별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니까. 까베기요? 큰 걸로 보내드릴까요? 만두 잘 만드는 사람 있어요? 본인이 만두 잘 만드는 분 있으신가? 일복식 왕만두를 잘 만든다고요? 맛있겠네요. 좀 보내주세요. 만들어가지고. 너무 크다고요? 얼마나 크긴데요? 얼마나 하나?
한 2만이에요 그러면. <clears throat> 만두집에서 이거 주문한 거예요. 아, 괜찮아요. 근데 어디 가서든 김치만두는 제일 만들기가 가장 맛이 잘 만들면 진짜 맛있는데 이게 김치 속이 중요하잖아요. 별로면 이제 여기들 중에서는 김치가 가장 좀 별로죠. 여기는 한 평타는 치는데 개 맛있다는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맛없는 김치만두 진짜 맛없거든요. 속이 이렇게 돼 있네요. 아! 만두를 제가 좋아하는 것 같다고요? 만두 좋아하죠. BJ들은 다 만두를 웬만하면 좋아할걸요. 진짜 2년을 넘게 방송했지만 만두기를 한번 받아본 적이 없냐. 만두기 한번 받아보고 싶네요. 악명이 그건 1002개인데요.
만두에 원래 기원이 그 사람 머리처럼 해가지고 제물로 바치는 거잖아요. 원래 사람 머리를 바쳐야 되는데 이렇게 만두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사람 머리같이 해가지고 바치는 거예요. 삼국지에 나오잖아 그거. 저희 엄마가 만능님 겁나 좋아해요. 어머님께서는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시인 하나요? <clears throat> 아, 네. 이건 반죽에도 뭔가 부추가 들어갔나?